여러분 안녕하세요. 복지사입니다. 원래는 제가 일찍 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걸 제가 깜빡하고 있었어요. 다른 일이 좀 많아가지고. 비트코인 버추얼 머신입니다. 비트코인 L2, 그러니까 24년도에 아마 대세가 될 것 같다라고 말했었던 카테고리인 비트코인 레이어2 중에 하나이고요. 이게 좀 잘 짜놓은 것 같아요. 홈페이지도 그렇고 얘들 컨셉이 조악하지 않고 잘 해놓은 것 같은데, 같은 컨셉으로 이제 New Bitcoin City라는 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, 예전에. 근데 이 친구들이 그 당시에는 좀 성적이 좋지 않았어요. 제가 보기에도 이 타이밍이라는 게 확실히 중요하기 때문에 뭐 지금이나 되니까 이제 비트코인 레이어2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갖는 거지, 그 전까지는 아마 이런 게 있었어도 사실 인기몰이를 할 수 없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 한번 같은 프로젝트로 나왔었는데 뭐 결과는 좋지 않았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다시 relaunching 하는데 지금은 좀 트렌드가 맞지 않나 싶어서 저는 좀 참여를 하려고 합니다. 우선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토큰 세일에 참여할 수 있는 allow list가 있고요. 두 번째는 그냥 airdrop 작업이 있습니다. 둘 다 일단은 현재로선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요. 링크를 누르고 들어가셔서요. 여기는 요 키를 이렇게 저 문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그러면 홈페이지가 짜자자작 하면서 나오는데 잘 만들어놨죠. 오른쪽 아래쪽에 Get on the Allow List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Allow List 세일에 참여한다는 표시이기 때문에 여기 일단은 순위를 넣어놓는 게 일단 첫 번째고요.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Tweet About BVM이라는 task가 하나가 있습니다. 이 task를 열지 않으면 아무것도 열리지 않기 때문에 하셔야 됩니다. 이게 트위터 로그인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포스트 누르셔가지고 본인 트위터에 이제 이 글을 올리면은 이 미션이 열리게 됩니다. 일단 토큰 allow list 참여하기 신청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은 뭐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하시면 이제 airdrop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표시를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, 뭐 이런 친구들이 지갑이 얼마나 있는지 같은 거를 조회해가지고 점수를 준다고 해요. 뭐 이런 게 아무래도 지갑을 조회한다는 그런 위험이 있으니까 이거는 각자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쨌건 간에 친구 초대하기는 아무 리스크가 없죠. 친구 초대하기는 아무 리스크가 없고, 점수를 쌓아 놓으시면은 이제 airdrop 때 포인트를 토큰으로 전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게 두 번째이고요. 일단은 저는 뭐 airdrop 외에도 조금은 allow list 들어간 거로 이제 매수를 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뭐 각자 필요하신 만큼만 이런 거는 뭐 참여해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리는 이제 홈페이지에서 컨셉 같은 거 잘 한번 이해해 보시고, 일단은 뭐 비용이 지금까지는 들지 않습니다. 비용이 들지 않으니까 일단은 신청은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들어가셔서 포스트만 하면 일단 allow list 신청은 됩니다. 앞으로 추가적으로 또 나오는 정보 있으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벤틸리트 하시기 바랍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